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기호 삼십이 번 우리공화당 비례대표 후보 진순정입니다. 대한민국을 소멸 위기에서 구출하고 새롭게 디자인할 우리공화당의 육 대 주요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공화당은 노인연금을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올리겠습니다. 어르신들은 힘들게 사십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일을 하셔야 합니다. 오늘의 번영된 대한민국을 만드신 어르신들께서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우리 세대가 보답할 차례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태어나서 십구 세가 될 때까지 매월 오십만 원씩 총 백이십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낮은 출산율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질 세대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출산율을 높이지 않으면 경제도 국가안보도 대한민국의 미래도 없습니다. 힘든 자녀 양육을 지원함으로써 출산율을 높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청년 세대를 위해 반값 아파트 백만 호를 제공하겠습니다. 청년들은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성실히 일하고 있지만 미래를 보장받지는 못합니다. 앞 세대는 경제 성장에 덕을 봤지만 청년 세대는 그렇지 못합니다. 안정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여 결혼, 출산, 그리고 행복한 삶을 설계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지방에서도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청년들이 지방을 떠나 수도권으로 수도권으로 몰려듭니다. 대학 진학을 위해서 직장을 얻으려고 수도권으로만 떠나고 있습니다. 지방은 직장도 없고 그래서 사람도 없습니다. 지방에서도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서 지방에 있는 누구나 잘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학교에 다니는 기간을 십육 년에서 십사 년으로 줄이겠습니다. 십육 년은 제조업 시대에는 맞았지만 정보화 시대인 지금은 빠른 전환이 필요합니다. 요즘 학생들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예전 세대보다 훨씬 성장이 빠릅니다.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를 각 일 년씩 줄여서 좀 더 빠른 시간에 창의적 인재로 성장해 사회 진출을 앞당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장애인이 행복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장애인 맞춤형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장애가 더 이상 장애가 되지 않고 평범한 일상생활을 하며 원하는 삶을 살도록 연금을 올리고 환경도 개선하고 많은 일자리도 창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기호 삼십이 번 우리 공화당을 선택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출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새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